야, <laughs> 노래를 꽤 부르는구먼.
야.
응? 아니 그런데 한국 사람이라면서 하노이를 입었네 그려.
아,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나를 기노시타라고 부르지.
기노시타, 상하이에서는 어떻게 지내는 거요?
일본인 철공장에 취직했어. 그러니 염려 말고 마음껏 드시고 그래. 여기는 내가 다 살 테니 말이야.
오.
<laughs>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찾아왔소?
아니, 보경리 4호로 찾아가면 독립운동하는 분을 만날 수 있다기에 이렇게 왔어. 그런데 당신들 독립운동을 한다면서 왜 일본 천황 하나 죽이지 못하는 거야?
말단 군인 하나 죽이기 어려운데 일본 천황을 어떻게 죽입니까?
내가 작년에 일본 천황이 능행하는 것을 길가에 엎드려서 봤지. 그때 내 손에 폭탄 한 개만 있었으면 팍! 오. 일본 천황을 죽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술이 확 깨는군. <laughs>
자네 이름이 무엇인가?
이봉창입니다.
나는 임시정부 민단장일세. <clears throat> 나를 보고 싶어 했다면서.
단장님, 제 나이 이제 31살입니다. 앞으로 이만큼을 더 산다고 하더라도 지금보다 더 나은 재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쾌락이라면 전 뭐 대충 다 맛봤거든요. 이제부터 영원한 쾌락을 누리기 위해 독립운동에 몸을 바칠 목적으로 이곳 상해에 왔습니다.
좋아, 자네가 할 일을 마련하겠네. 자, 이 돈을 가지고 가게나.
선생님, 이렇게 큰 돈을 제게 주시면 선생님께서는 임시지역 주거지역 바깥으로 나가지도 못하시는데 제가 이 돈을 가지고 도망쳐버리면 어쩌시려고요? 선생님, 전 그동안 이렇게 큰 신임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선생님.
일어나시게. 일을 맡기려면 사람을 의심하지 말고 사람을 의심하려면 일을 맡기지 말아야지. 이따금 곤란한 일에 빠지기도 하지만 그게 내 천성인가 보네. <laughs>
자, 하나는 거사용, 하나는 자살용일세.
선생님, 저는 영원한 쾌락을 누리고자 길을 떠나는 것이니 기쁜 얼굴로 찍겠습니다.
봉창군,
이봉창 동지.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이봉창이 일항을 저격하였으나 불행히도 명중하지 못하였다. 불행히도, 불행히도 중국 국민당 기관지가 이렇게 보고해도 되는 거야?
이봉창이 그런 인물인지 몰랐습니다.
네?
제가 볼 때 그저 놀기 좋아하는 한량이었습니다. 애국단이 워낙 점조직인데다가 김구 스스로 지령을 전달하는 자라.
나는 본토에는 자네 가족을 보살피는데 내가 시키는 것 하나 제대로 못 들어주는가? 더 이상 임시정부인지 뭔지가 날뛰는 꼴은 볼 수가 없어. 백범에게 60만 원의 현상금을 건다. 네가 사냥해라.
아이!
채소 그득한 바구니를 메고 새벽 길마다 시장 다닌 것은 큰 뜻을 이루기 위한 대장부의 꿈. 대장부는 뜻을 이루기 전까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리. 뜻을 이루게 되어도 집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으니 대신 유서로
아가 아가 우리 아가, 아가 아가 우리 아가, 아가 아가 우리 아가.
강보에 쌓인 두 병정 종과 담에게 너희도 만일 피가 있고 뼈가 있다면 반드시 조선을 위하여 용감한 투사가 되어라. 태극의 깃발을 높이 높이 드날리고 나의 빈 무덤 앞에 찾아와 한잔 한 잔 술을 부어 놓으라. 너희들은 아비 없음을 슬퍼하지 말아라. 사랑하는 어머니가 너희 곁에 계시니 너희들은 어머니를 본받아 본받아 살아, 본받아 살아, 살아. 가라.
안상을 향한 폭탄은 굉음을 내며 폭발했다. 백만의 중국 군대가 못할 일을 윤봉길 의사가 해낸 것이다.
이 시계는 6원을 주고산 비싼 시계라며 내 시계와 바꿔가던 그대 윤봉길, 독립이 온다면 그대의 빈 무덤이 아닌 진짜 무덤에 한 잔 술을 바침세. 후일 지하에서 만나세.
황군한 일본군은 간인들을 마구 잡아들였고 관련 없는 피해자들이 속출했다. 우리는 로이터 통신을 통해 사건 배후가 아닌 애국단임을 밝혔다.